자, 간단하게 계산을 한번 해보죠. 한 선수가 경기를 아주 많이 뛴다고 가정하면 리그 38경기 전부 풀타임으로 뛸 경우 90분이니까 3420분, 거기에 챔피언스리그 결승까지 간다고 치고 13경기 풀타임이면 1170분, 리그컵에서도 결승까지 가면 대략 6경기니까 540분. 실제로 이 모든 경기를 풀타임으로 뛸 수 있는 미친 선수는 없겠지만 만약 이렇게 다 뛰었다고 하면 한 시즌에 클럽 경기로 뛸 수 있는 시간은 무려 5130분이라는 어마어마한 시간이 나오게 되죠. 심지어 거기에 대표팀 경기도 소화한다면 출전 시간은 더 늘어날 수밖에 없을 텐데, 그러니까 선수가 한 시즌 출전 시간이 4000분이 넘으면 미친놈, 5000분이 넘으면 그냥 갈아 넣었다고 생각할 만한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 출전 시간을 기준으로 혹사를 당했다고 생각될 만한 선수들을 찾아봤습니다. 참고로 최근 5시즌 동안의 기록을 기준으로 삼았고, 활동량은 상대적으로 적은 골키퍼는 제외, 출전 시간은 트랜스퍼 마켓을 기준으로 선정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가장 먼저 선정한 엄청난 출전 시간의 선수, 아스날에서 2년차 시즌을 맞이하고 있는 데클란 라이스입니다. 2017년 웨스트햄 1군으로 데뷔, 3시즌 연속으로 웨스트햄 올해의 유망주에 선정될 정도로 기대를 받았던 재능으로, 당연하게도 라이스는 18-19 시즌 19살의 어린 나이부터 웨스트햄의 붙박이 주전으로 활약한 선수였죠. 그렇다 보니 라이스는 출전 경험만큼이나 출전 시간도 빠르게 쌓아가게 됐으니, 최근 5시즌 라이스의 클럽과 국가대표를 합친 출전 시간을 확인해보면 계속해서 증가해가고 있는 흐름. 앞서 한 시즌에 4,000분만 넘겨도 엄청 많은 출전 시간을 가져간 것이라고 설명드렸는데, 그 4,000분은 훌쩍 넘긴 지 오래. 많은 출전 시간을 통해 실력을 키워가더니 국가대표로도 주전으로 활약되면서 라이스의 출전 시간은 쭉쭉 올라가게 되죠. 게다가 유럽 국가들은 월드컵, 유로로도 모자라서 2018년엔 네이션스 리그도 출범하면서 선수들은 더 많은 경기를 소화하게 됐고, 잉글랜드의 핵심 자원으로 성장한 라이스 역시 출전 시간이 늘어날 수밖에 없었죠. 물론 아직 1999년 출생의 젊은 선수에다가 지금까지 심각한 부상을 당한 적이 없는 선수긴 하지만, 이런 흐름으로 계속 뛰게 된다면 확실히 언제 부상을 당해도 이상하지 않을 경기 숫자긴 하네요. 이번엔 스페인 라리가에서 굴려지고 있는 미친 경기 소화를 보여주고 있는 선수 페데리코 발베르데를 뽑아왔습니다. 역시 기본적으로 경기를 많이 뛰려면 자신이 속한 팀이 참가하는 대회가 많을수록 더 많은 출전 시간을 소화하게 되겠죠. 2018년부터 세계 최고의 클럽 중 하나인 레알 마드리드에서 1군 커리어를 보내면서 성장을 시작. 최고의 선수들을 원하는 클럽답게 많은 유망주 선수들이 자리를 잡지 못하고 떨어져 나가버리는 것이 레알 마드리드지만, 이 발베르데는 육각형 미드필더로 부족한 곳을 찾기가 힘든 선수로 발전해 나가면서 이제는 레알 마드리드에 없어서는 안 될 노예가 아니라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선수로 성장해냈죠.
최근 5시즌 동안 발베르데가 소화한 출전 시간을 살펴보면 점점 그 시간이 증가. 여기 20-21 시즌의 경우 코로나와 정강이 등 부상이 몇 번 있어서 출전 시간이 살짝 떨어졌지만 2022년 카세미루가 맨유로 떠나고 크로스와 모드리치의 관리가 필요해지면서 발베르데의 출전 시간은 22-23 시즌 대폭 증가하게 되죠. 게다가 지난 23-24 시즌의 경우엔 클럽 경기도 많이 뛰었지만 우루과이 대표팀으로도 월드컵 남미 예선과 시즌이 끝나고는 2024 코파아메리카까지 전경기에 출전하면서 클럽과 국가대표를 합쳐 5441분이라는 미친 출전 시간을 완성시키게 됩니다. 거기에 우루과이 출신의 선수라 중간에 대표팀 경기가 껴있으면 장거리 이동 시간을 피할 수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레알 마드리드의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 선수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근데 너무 잘해서 뺄 수가 없겠죠. 1992년 출생이라 커리어 후반으로 향하고 있는, 최근 5시즌이 아니라 한 10년 동안 갈리고 있다고 생각되는 모하메드 살라도 선정해봤습니다. 앞서 두 선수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건 출전 시간이 엄청나게 많아지려면 클럽과 국가대표 모두 핵심 멤버로 활약해야 한다는 점인데 이 살라 역시 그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는 선수라고 할 수 있죠. 살라의 최근 5시즌 동안의 출전 시간을 한번 보시죠. 물론 지난 23-24 시즌이 다른 시즌에 비해서 적다곤 생각되지만 그럼에도 살라는 23-24 시즌 리버풀 소속으로 44경기, 국가대표로 10경기를 소화했고 다른 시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출전 시간이 적은 것도 시즌 중반 이집트 대표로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참가하면서 부상을 당했던 영향이었죠. 그리고 살라가 가장 혹사당했다고 볼 수 있는 한 시즌에 무려 5455분을 뛰었던 21-22 시즌도 자세히 살펴보면 클럽 경기도 그렇지만 국가대표로 1441분, 국가대표로도 엄청나게 굴려진 걸 알 수 있죠. 이 21-22 시즌 리버풀은 챔스 우승을 달성하면서 클럽 경기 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었고 21-22 시즌에도 살라는 중간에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차출. 이 네이션스컵에서 이집트는 결승까지 진출하게 되는데 당시 살라는 이집트의 7경기 전경기에 출전, 심지어 전경기 모두 풀타임을 기록하면서 제대로 굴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심각했던 건 16강부터 결승까지 모두 연장을 가면서 120분을 4경기 연속 소화. 거기에 중간중간 월드컵 예선까지 치러야 했기 때문에 살라의 미친 출전 시간이 나오게 됐고 살라 역시 심각하게 쓰러지지 않았던 게 오히려 다행이라고 보여질 정도네요. 너무도 많은 경기 숫자로 인해 본인이 직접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고 결국 이번 24-25 시즌 십자인대 파열이란 큰 부상으로 시즌을 접게 된 로드리도 혹사라고 생각되는 일정을 겪은 선수죠. 로드리의 출전 시간을 보면 왜 그렇게 불만이 생겼던 건지 알 수 있는데 최근 5시즌 로드리의 출전 시간을 한번 보시죠. 한 시즌에 4,000분만 뛰어도 강철이라고 생각되는데 이건 특히 5,000분 이상이나 갈려버린 이 두 시즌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22-23 시즌의 경우 맨시티가 트래블을 달성하면서 로드리는 클럽 경기로만 무려 56경기에 출전, 22-23 시즌 시티가 총 61경기를 소화했는데 로드리는 딱 5경기만을 제외하고 맨시티의 모든 경기에 출장했죠. 거기에 카타르 월드컵이 22-23 시즌 중간에 열리면서 스페인 국가대표로도 차출. 뭐 이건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될지 스페인이 16강에서 떨어지면서 로드리는 월드컵에서는 4경기만 뛰는 것에 그치게 됩니다. 하지만 22-23 시즌 중간엔 유로 예선도 있었고 시즌이 끝나자마자 네이션스 리그 파이널이 열리면서 2경기를 소화, 클럽 소속으로 4,478분에다가 국가대표로 10경기 888분을 뛰면서 5,366분이라는 출전 시간이 완성되게 됩니다. 그런데 네이션스리그 파이널이 열렸던 것이 2023년 6월 18일. 로드리는 두 달도 되지 않는 짧은 휴식을 거쳐 23-24 시즌의 시작이었던 커뮤니티 실드에도 출전. 지난 23-24 시즌도 클럽 소속으로 무려 50경기에다가 시즌 중에는 스페인 대표로 유로 예선, 친선 경기, 거기에 시즌 후에는 유로 2024까지 23-24 시즌 클럽과 국대 합쳐 63경기, 무려 5,456분이라는 말도 안 되는 출전 시간을 기록하게 됐죠. 뭐 이 정도면 이번 시즌 로드리의 십자인대 파열이 당연하지 않나 싶을 정도인데 워낙 뛰어난 선수라서 쓰지 않을 수도 없었으니 그저 로드리가 건강하게 돌아오기를 기대해야겠네요. 로드리는 미친 경기 소화로 인해 결국 부상이라는 결과를 맞이했는데 사실 이 선수가 퍼지는 것도 시간 문제가 아닐까 싶죠. 최근 5시즌 동안 클럽과 국대 출전 시간을 합쳐서 4,000분을 넘기지 않은 적이 한 번도 없는 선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브루노 페르난데스입니다. 근데 한 시즌에 6,000분이 넘는 건 이건 노동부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실 페르난데스는 부상을 많이 당하지 않는 철공왕으로도 유명한데 스포르팅 리스본 시절부터 이미 혹사를 시작. 19-20 시즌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맨유로 합류하기 전까지 두 시즌 동안 클럽 경기로만 50경기 이상을 소화하고 있었죠. 그런데 앞서 잠깐 보셨지만 이 말이 나오지 않는 경기 소화 시간. 22-23 시즌 페르난데스는 클럽 경기로만 59경기, 맨유가 22-23 시즌 총 62경기를 소화했는데 페르난데스는 딱 3경기를 빼고 모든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심지어 그 59경기 중 8경기를 뺀 51경기를 풀타임. 거기에 2022 월드컵을 포함 국가대표로도 22-23 시즌 총 11경기, 한 시즌에만 70경기를 소화했기 때문에 이 미친 출전 시간이 나올 수 있었겠죠. 추가로 플레이 스타일도 정적이지 않고 많은 활동량을 보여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경기를 뛰어도 괜찮나 걱정이 될 정도죠. 한 시즌에 4,000분 이상만 뛰어도 너무 많다고 보는데 최근 5시즌 동안 가장 조금 뛰었을 때가 4,600분. 그래도 요즘엔 좀 쉬고 싶었는지 자체 퇴장, 뭐 휴식이야 감독이 알아서 챙겨주겠죠.
팀의 에이스이자 주장으로 활약하면서 결국 이번 24-25 시즌 부상을 당하고만 손흥민의 출전 시간도 한번 확인해보죠. 사실 앞서 선수들이 한 시즌에 4,000분을 넘어서 5,000분이 넘는 미친 출전 시간을 보냈던 것에 비해서 손흥민의 최근 5시즌 출전 시간을 보면 5,000분까지 넘은 경우는 없었죠. 근데 계속 이야기했지만 4,000분이 넘는 출전 시간도 미친 건 마찬가지. 그리고 손흥민의 경우 토트넘이 리그를 제외하고는 다른 대회에서의 성적이 아쉽다 보니 클럽 경기 수가 상대적으로 조금 적은 것이지 절대로 적은 출전 시간이라고는 할 수가 없죠. 거기에 손흥민이 더 빡센 건 국가대표팀 경기를 가질 시엔 장거리 이동을 피할 수 없는 상황에다가 대표팀의 에이스이자 주장, 책임감도 커서 거의 풀타임 출전을 가져가야 한다는 점이죠. 실제로 지난 23-24 시즌 출전 시간을 보면 시즌 도중 대표팀 경기를 위해 유럽과 아시아를 왕복하는 일이 잦았고 2023 아시안컵에서 우리 대표팀은 4강에서 떨어지는 참사를 겪었지만 손흥민은 우리 대표팀의 6경기 전부를 풀타임 출전하면서 부상을 당하지 않으면 이상할 시즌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 결과로 이번 24-25 시즌 부상이 찾아온 것이라고 생각할 만하고, 만약 손흥민이 다른 컵 대회에서도 성적을 내는 클럽에 속해 있었다? 그럼 더 많은 출전 시간을 기록했을지도 모르겠죠. 토트넘인 게 오히려 다행? 이렇게 정리해보니까 선수들이 출전 시간과 관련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것이 괜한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죠. 뭐 소개드린 이 선수들 외에도 더 많은 선수들이 혹사급의 출전 시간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바뀔지는 또 모르겠네요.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